음, 옛 속담에 호랑은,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는 어, 말이 있습니다. 생전에 선하고 어, 좋은 일을 한 사람들은 좋은 사람, 선한 사람으로 기억이 되지만 어, 나쁜 일, 악한 일을 생전에 했던 사람들은 이제 악한 사람, 나쁜 사람으로 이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좋은 명예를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번 주 사부 예배에서 안디옥 교회를 어, 청년들과 함께 나누며 특별히 이제 그 안에 나타난 이 바나바라는 인물의 그 리더십을 좀 같이 나누었는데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주석책에 보니까 바나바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남겼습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표현을 보면서 굉장히 멋있고 또 부럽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제가 만약에 온사랑교회 모든 사역이 끝냈을 때에 성도님들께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김영태 목사는 온사랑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었다, 아마 이런 평가를 듣는다면 참 행복하지 않을까, 그리고 굉장히 어, 예, 좀 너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훗날 온사랑교회 그리고 성도로서 어떤 평가가 남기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 땡땡땡 성도는 온사랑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었다. 그 사람은 신실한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이었다라는 평가를 듣는다면 아마 우리의 삶이 굉장히 뿌듯하고 좀 잘 살았다라는 생각이 들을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후대 사람들에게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성도 그리고 우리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 이야기를 나눈 게요, 이제 오늘 말씀은 이 두 파트, 특별히 이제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 여호아스의 왕의 이야기와 어, 이제 구 절에서 이제 십삼 절까지는 요아스 왕의 이야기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시다시피 열왕기서는 이, 어, 왕들의 이야기가 기록된 말씀인데 이 왕들마다 하나님 앞에 받는 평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평가들이 이제 후대들에게 이제 전해지게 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두 왕이 하나님 앞에 어떤 평가를 받았고 또 그들이 어, 어떻게 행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좀 같이 교훈 삼아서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오늘 말씀이 이 절에 보면 여호아스 왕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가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아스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다, 이렇게 그의 삶을 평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왕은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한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요아스 왕에 대한 평가는 십일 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요아스 왕 역시 악한 왕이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모든 죄를 떠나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여호아스 왕과 요아스 왕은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왕이었고, 그리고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은 왕이었다. 이런 불명예스러운 그런 평가로 그리고 사람들에게 기록이 되기에 어, 되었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좀 더 보면요, 여호아스 왕이 하나님 앞에 이제 죄를 범하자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 이제 진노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을 아람 왕이었던 그 하사엘과 이 그의 아들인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고, 여호아스 왕이 통치하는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은 끊임없는 이들의 어, 그 학대로부터의 이 고난을 당하기 시작했, 시작했습니다. 여호왕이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만든 그리고 괴롭게 한 왕으로 기록되는 이런 불명예를 얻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호아스 왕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고통을 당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요, 이 한 사람의 리더십이 굉장히 많이 중요한 것들을 좀 보게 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라는 직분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요, 제 잘못으로 인해서 저에게만 영향을 받으면 좋겠는데 제 잘못으로 인해서 제가 맡고 있는 부서나 어떠한 그런 사람들까지 악한 영향이 갈 수 있다는 것이 이 사역을 하면서 가장 그 부담이 되고 불편한 어, 한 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 청을 담당하고 있으니까요, 갑자기 잘 나오던 청년들이 안 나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해서 그런 것 같고, 또 열심히 하던 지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어, 제가 어, 열심히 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서 좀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청년부가 제 온전하지 못한 모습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악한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그것이 굉장히 큰 부담감이 어, 부담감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정신을 차리고 더 일어나자라고 다짐을 하는데 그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아서 참 이 목사라는 직분이 이럴 때는 좀 많이 힘들다라는 생각들이 들고는 합니다. 어, 교회 안의 중직들 리더들은요, 나로 인해 부서나 팀이 악한 영향을 받지 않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힘쓰고 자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교회 안에 바른 이런 리더십들이 세워지기 위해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중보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부족한 부분을 보인다면 아, 이게 쉽지는 않지만 비난하고 그들을 정죄하며 판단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의 연약함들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하고 하나의 교회로 부르셨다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 협력할 수 있는 지혜가 그리고 그런 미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쉽지는 않지만 어, 정죄하고 판단하기보다는 함께 같이 우리의 연약함으로 여기고 그것들을 품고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이고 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한 사람의 리더로 인해 고통받는 부서와 팀이 아니라 한 사람의 리더로 인해서 그 부서와 팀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교회, 그런 온사랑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나아가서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요, 성경은 아, 여호아스가, 아, 여호아스 왕이 이 악한 왕이 된 이유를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가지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악함이 후대들에게도 계속해서 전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아스 왕뿐만 아니라 요아스 왕에게도 동일한 기록이 나타나 있습니다. 결국 여로보암 왕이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 했던 그 우상 숭배로 인해서 그의 후손들까지도 죄를 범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이런 좀 치욕스러운 그런 기록이 남게 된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의 삶이 후손들에게도 영향을 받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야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 바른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영향력을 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생명이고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가장 우선순위 되어야 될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는 후손들에게 반드시 물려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힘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믿음의 유산을 우리가 잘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을 갖추도록 늘 끊임없이 힘쓰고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알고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게 이 말처럼 쉽지만은 않다라는 겁니다. 이 여호아스 왕의 경우를 보아도요, 우리가 단순히 정죄할 수 없는 것이 이를 보면 좀 측은한 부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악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기는 했지만 무조건 악하다라고 볼 수만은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아람 군대에 의해 고통을 받게 되자 여호아스 왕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사 절 말씀에 보니까요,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를 받았음을 보셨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을 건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여호아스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 구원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그 고통 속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어, 문제는 뭐냐, 이 이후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전에 우상숭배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이었음을 고백하고 건져달라고 했으면 이제는 다른 삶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구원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고통 가운데 건지자마자 그들이 했던 행위는 뭐냐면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로 인해 오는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긴 했지만 그들이 이전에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던 모습들은 여전히 남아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나타나기 위해서 무능력함이 아니라 은혜를 나타나기 위해서 그 강국 가운데 속아주는 마음으로 그들을 건지시며 그들에게 은혜를 나타내 보이셨지만 아, 여호아스 왕은 여전히 자신의 이전의 삶으로 반복되고 반복되는 돌아가는 일들을 해, 했다라는 거죠. 고통에서 건져달라는 이 부르짖음은 있었지만 여전히 죄에서 떠나지 않은 그 여호아스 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일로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을 치십니다. 칠 절에 보니까 아람 왕이 여호아스 왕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아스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이 먼지같이 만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병 오십 그리고 병거 열 대, 보병 일만 명을 거스리는 이 초라하지, 초라하다 못해 가장 궁핍한 왕의 모습, 그러니까 비참한 모습의 왕의 모습으로 그의 삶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여호아스 왕의 이 모습을 보면서요, 단순히 그를 악한 왕이었다, 왜 그렇게 이스라엘을 고통받게 하는 왕이었나라고 정죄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 여러분, 이 죄의 무거움과 괴로움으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벗어나기를 날마다 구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우리 죄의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다시금 돌아가는 것, 다시 반복적으로 짓는 우리의 죄의 모습들, 하나님 앞에 그때마다 깨닫고 이전으로 삶, 어, 그 모습들을 회개를 하, 어, 용서를 구하기는 하지만 다시 이전으로 끊임없이 돌아가는 그 모습들. 여러분, 이게 반복되다 보면 여호아스 왕의 모습과 우리의 삶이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치시고 그리고 돌이키기를 원하셨지만 안타깝게도 여호아스 왕은요, 이 악한 왕이었다라는 그 오점을 남기고 떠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여전히 그렇게 반복되는 죄 가운데서 남아있고 어, 고통을 벗어나기 위한 수단으로만 이 회개를 악용한다라면 우리는요, 그들과 같은 똑같은 그 명예, 불명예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아스 왕도 아마 어떻게 보면 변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먹은 것처럼 되지 않아서 힘든 상황도 있었을 겁니다. 어, 그런 연약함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나아갔지만 안타깝게도 이 불명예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도 자신을 끊임없이 돌보지 않고 그런 반복되는 죄의 모습들 가운데 나아간다라면 여호아스 왕과 같이 악한 사람이었다라는 그런 어, 이름으로 우리는 남고 역사가 우리 삶이 끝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고 싶은데, 죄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따르고 싶은데 아는데 이게 잘 되지는 않습니다. 은혜를 경험하면 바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다시 세상이 들어오게 되고 어, 하루 이틀 살아가는 것 같이 한 달, 두 달을 넘기는 것 같지만 다시 반복되는 그 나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는 그 무언가에 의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다시 돌이켜 세상을 향해 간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좀 나누고 마치려고 하는데, 여러분, 여호아스 왕은요, 기도를 가만히 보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건져달라는 호소는 있었는데 이 고통이 오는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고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그 마음을 달라는 그런 고백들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이 죄로 인해 오는 고통으로부터 하나님 나를 벗어나게 해달라고 이 기도로 마친다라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그는 자신이 처한 고통을 벗어나기를 원했지만 이 고통이 왜 나에게 오게 되었는지, 정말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짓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넘어뜨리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사단은요, 우리보다 지혜롭고 똑똑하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는 그 무언가를 가지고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넘어뜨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 우리보다 강한 사단 앞에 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그 모습을 가지고 끊임없이 죄에서 벗어나기를 구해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어떠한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이 아니라 이 고통의 근본적인 문제인 우리를 붙잡고 있는 이 사단의 그 계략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날 수 있도록, 나를 넘어뜨리는 그 반복되는 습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때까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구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아하스 왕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는 하지만 내 안에 여전히 아세라 목상을 두고, 내 안에 여전히 우상 숭배를 두고, 내 안에 여전히 가치관을 더 세상을 향했던 그 마음을 버리지 못한다면, 끊임없이 이 마음을 버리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한다면 우리 역시 이런 불명예를 가지고 삶을 마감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안에 죄를 깨닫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죄를 깨달았다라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이 죄의 모습을 가지고 고쳐달라고 구원해달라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매달려 의지하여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죄의 저주를 끊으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쳐서 여호아스 왕처럼 반복되는 삶으로 인해 악한 왕으로 삶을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욱더 신실한 모습으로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죄에서 건져줄 것을 구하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내면에 있는 죄와 우상의 모든 것들을 다 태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호아스 왕과 같은 불명예스러운 평가가 아닌 다윗 왕처럼 하나님 앞에 명예로운 사람으로 기록되는 우리 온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